엑스박스 시리즈 X 써봤냐? 진짜 좋아.
엑스박스?
4K 60프레임 안 되는 게임이 없고 매달 11,900원만 내면 수백 가지 게임을 즐길 수 있다니까?
마리오가 안 되는걸? 젤다도 안 되는걸?
핸드폰으로도 클라우드로 즐길 수 있다니까?
포켓몬도 안 되잖아?
저는 닌텐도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제가 닌텐도를 굉장히 좋아했다면 아마 게임을 많이 샀겠죠? 그리고 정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아이 참. 아, 영 진짜 마음에 안 듭니다. 아씨, 놀 데도 없잖아. 이씨. 이건 또 어디다 놔야 돼. 나 진짜 미치겠네. 닌텐도 그지 같네. 여러분들도 특별히 싫어하는 게임 회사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 공감할 텐데 게임 너무 많이 사기만 하고 할 시간도 없잖아요. 지금부터는 진짜 갖고 있는 거 다 클리어하기 전까지는 게임을 절대로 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을 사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진짜 이건 모르셨을걸요? 닌텐도 스위치 게임에 숨겨져 있는 놀라운 비밀, 마리오 카트 딜럭스 8 패키지를 열어보면요, 간단한 조작 방법이 나와 있고요. 젤다의 전설 스카이워드 소드 안쪽을 보면 안쪽에 멋진 그림이 그려져 있네요. 그런데 진짜 이건 모르셨을걸요? 동키콩 컨트리 트로피칼 프리즈라는 게임인데요. 진짜 재밌는 게임이죠. 놀라운 비밀이 여기 숨겨져 있는데요. 안쪽에 열어보면 그림이 그려져 있고 반대쪽으로 꽂아주게 되면 완전히 새로운 표지에 동키콩 컨트리 트로피칼 프리즈 패키지 커버가 됩니다. <laughs> 다른 게임들도 전부 다 이렇게 해주면 좋을 것 같지 않나요? 그렇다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스플래툰 2나 오랜만에 한번 해볼까? 어? 어딨지? 그럼 여기 안에 들어있나? 뭐야, 여기에는 있을 거야. 뭐야, 동키콩이 들어있다고? 자, 찾아야지. 여기 있다. 이쁘긴 한데 뭔가 살짝 아쉽습니다. 약간 이런 느낌이었으면 좋겠는데. 자, 닌텐도 스위치를 여기다 놓고요. 여기다가 슈퍼 컴보이 컨트롤러를 놓고요. 마하수리 바수리 뼈뿅. 드디어 저한테 딱 어울리는 닌텐도 스위치가 탄생되었습니다. 자, 많이 보던 게임이죠. 닌텐도 스위치용 슈퍼마리오 오디세이인데요. 제가 갖고 있는 건 조금 다르답니다. 뭐가 다른지 한번 알아볼까요? 짜잔! 이 안에 다른 사람들은 갖고 있지 않은 매뉴얼이 들어있는데요. 이 안에 내용을 보면 스토리부터 메뉴, 지도, 그리고 컨트롤, 다양한 정보가 담겨있는 매뉴얼이 들어있답니다. 이 매뉴얼 어디서 구했는지 알고 싶으시다면 댓글로 물어봐주세요. 닌텐도 스위치 프로콘인데요. 하나는 짝퉁입니다. 어떤 게 짝퉁인지 여러분들 맞춰보시겠어요?
정답은 고정 댓글 확인하세요.
지금 무슨 닌텐도 스위치 게임을 할지 고민 중입니다. 너무 게임은 많고 시간은 없고, 게임이 진짜 뭘 해야 될지 정말 모르겠네. 아, 정했어. 이걸 하면 될 것 같아. 이걸 할 거예요.
바로 젤다의 전설 1!
닌텐도 스위치 라이트의 매력 5가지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매력은 작고 가볍다는 것입니다. 휴대성도 뛰어나고 장기간 휴대용으로 플레이해도 훨씬 더 손이 편안하죠. 두 번째 매력은 정말 예쁘다는 것입니다. Coral, mint, turquoise, blue 여러가지 색깔의 제품이 출시되었는데요. 전부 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세 번째 매력은 십자키입니다. 일반 닌텐도 스위치처럼 버튼 형태의 방향키가 아니라 십자키를 채용했는데요. 익숙한 느낌이라 좋더라고요. 네 번째 매력은 싸다는 것입니다. 스위치 라이트의 가격은 22만원, 일반 스위치보다는 10만원, OLED 모델보다는 무려 20만원이나 저렴하네요. 게임을 몇 개 더 살 수 있는데 이거 무시 못하는 매력이죠. 다섯 번째 매력은 역시 게임입니다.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 마리오 카트 8 딜럭스, 몬스터헌터 라이즈 등 엄청나게 재미있는 게임들을 즐길 수 있다는 것, 빼놓을 수 없는 매력이겠죠. 여러분들은 닌텐도 스위치 라이트와 닌텐도 스위치 어떤 제품을 더 선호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스위치의 새로운 모델인 닌텐도 스위치 OLED 모델이 출시됩니다. 선명하고 커진 7인치 OLED 화면, 편리해진 kickstand, 유선랜을 지원하는 새롭게 디자인된 독, 스피커 소리도 더욱 짱짱해졌는데요. 많은 부분이 업데이트되기는 했지만 성능은 전세대 모델과 동일합니다. 어떤 닌텐도 스위치를 구매하는 게 좋을까요? 닌텐도 스위치를 아직 가지고 있지 않으신 분들에게는 스위치 OLED 모델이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하는데요. 휴대용으로 플레이하던 거치형으로 플레이하던 최상의 경험을 제공할 것입니다. 하지만 만일 거치형으로 주로 플레이하는 스타일이라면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전세대 모델도 좋은 선택일 것입니다. 거치형으로 사용 시 새로운 OLED 모델의 장점이 그렇게 큰 메리트가 없기 때문이죠. 휴대용으로만 사용하실 거라면 닌텐도 스위치 라이트도 좋은 선택입니다. 신형 OLED 스위치 가격으로 게임까지 몇 개 더 살 수 있거든요. 작은 것은 최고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에게는 스위치 라이트가 딱일 것 같네요. 여러분은 어떤 스위치를 사용하고 계신가요? 더 많은 닌텐도 스위치 관련 영상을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